자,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과세 요건 있죠. 수증자는 직업, 연령, 소득, 재산 상태로 보아 자력으로 그런 해당 행위를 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자여야 된다. 주로 미성년자들이겠죠. 성년이면 그 사업에 가서 그 사업할 수도 있는 거지. 응? 취득 원인, 다음에 해당하는 사유로 재산을 취득해야 돼. 일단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증여를 받거나 해당 법인 주식 같은 거, 아니면 해당 부동산 같은 거. 그리고 특수관계인으로부터 기업 경영에 관하여 공표되지 않은 내부 정보를 받아 정보와 관련된 자산을 유상으로 취득하거나 또는이죠. 또는 그러니까 직접 증여를 받거나 아니면 정보와 관련된 재산을 자기가 스스로 취득하거나. 그러니까 옛날엔 증여받은 것만 가지고 했지만 이젠 그렇지 않아. 그냥 유상으로 사도, 아니면 특수관계인이 담보 제공해서 그걸 자기가 대출받아서 해도 다 넣는 거다. 그리고 나서 재산가치 증가가 된 거야. 증가. 근데 모든 증가 사유를 넣을 수는 없잖아. 일단 2항은요. 거기 동그라미 2는 우리가 상장이 KOTC라는 마켓은 안 넣어놨어. 그래서 상장하고 유사하게 가려고 KOTC 마켓을 여기다 넣어놓은 거야. 코스닥, 코스피, 코넥스 이런 게 상장이란 말이야. KOTC는 상장이 아니야. 법에. 그러니까 여기에다 그냥 하나 밀어놓고 1번을 보면 개발사업의 시행, 형질 변경, 공유물 분할, 지하수 개발, 이용권 등 인가, 허가 및 그 밖의 사업의 인가, 허가 이런 것과 관련된 사업을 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같은 걸 증여받아서 이게 5년 안에 인허가가 떠서 갑자기 부자가 됐다. 그러면 요거 가겠다는 거지. 의미 이해하셨죠? 그러면 인가 허가도 사실 애매하긴 해요. 그렇잖아. 그린벨트가 묶였어. 그거를 증여를 받았어. 매매는 안 되지만 증여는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5년 안에 빵 터졌네. 꼭 과세해야 되나? 그린벨트 풀리는 게 얘 능력으로 돼? 그것도 이상한 거지. <laughs> 그것도 웃기잖아. 어쨌든 그래. 그래서 위에 보면 대법원은 어떻게 하냐. 5년 이내 다음에 재산가치 증가 사유가 발생해야 된다. 이때 재산가치 증가 사유는 재산가치가 객관적으로 예정된 경우만 의미한다. 제한적으로 해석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부 정보가 충분히 있었다라는 거지. 받고 나서 누구도 모르는 어떤 일이 5년 안에 일어났다라고 과세하는 건 지나치다는 얘기입니다. 자, 대신에 다 과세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재산가치 증가한 금액이 있겠지. 그 금액에서 일단 취득가액은 빼야 되겠지. 그리고 그동안의 물가상승률이라는 게 있을 거니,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그리고 자본적 지출 같은 게 들어가면 또 가치가 증가했을 거 아니야. 그 세 가지를 고려하는 거야. 그래서 취득가액 통상의 가치 증가분, 가치 상승 기여분. 요거는 이거 좀 기억을 하세요. 요 용어는.
이 세 가지를 고려하는 거예요. 그 차액을 증여로 과세하고요. 취득가액의 통상의 가치 증가분, 인플레이션 같은 거, 가치 상승, 기여분, 그러니까 자본적 지출 같은 거죠. 요 금액을 전체 합친 금액의 30% 또는 3억 원 이상의 차이가 있어야 과세한다는 뜻입니다.